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 시민의눈 투표 참관인으로 참여하면서 민주주의에 대해 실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단순히 투표에 참여하는 것에서 나아가 그 투표가 제대로 보관되고 집계되는 과정까지 지켜본 경험은 큰 전환점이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오 대선에서도 다시 신청하며 이 글을 통해 시민의눈 투표 참관인 신청 방법과 활동 내용을 상세히 공유합니다. 투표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지키는 최전선. 사전투표가 종료된 후 투표지는 선관위에 보관되지만 그 과정을 직접 감시할 수 있는 제도는 제한적입니다. 시민의눈 활동은 투표함 보관의 감시 사각지대를 메우는 역할을 하며 공정선거를 실현하는 핵심적인 시민참여 방식입니다. 활동은 단순한 감시가 아니라 실제로 선관위 운영 개선을 이끌어내는 근거로도 사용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활동 이후 씨씨티비 설치 확대, 실시간 감시 시스템 보완 등이 그 예입니다. 투표가 끝났다고 해서 참여가 끝난 게 아닙니다. 민주주의는 감시와 책임으로 완성됩니다. 시민의눈 투표 참관인 신청은 누구나 할 수 있고 한 시간만 투자해도 대한민국의 공정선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이번 대선, 당신도 감시자가 되어보세요. 그 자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단지 선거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의 신뢰입니다.